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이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지금 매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어제 증시가 반등을 했잖아요. 그거 이제 차익 실현이 외국인들 기관들한테 쏟아진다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가 시가총액 일 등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 수급의 변동에 영향을 받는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그러면 아 뭐 외국인들 기관들 지금 뭐 코스닥 코스피 다 팔고 나가니까 우리도 같이 팔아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 혹시나 당장에 뭐 주가 뭐 이 퍼센트씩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반등도 지금 제대로 안 나오는데 팍팍 떨어진다 해가지고 불안할 수는 있어요. 무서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불안하다고 주식을 파실 겁니까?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 당장의 주가가 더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무서워서 팔고 싶다. 여러분들 무서워서 주식을 팔면은 그럼 나중에 언제 사실 겁니까? 기분 좋으면 사실 겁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알테오젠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볼 수 있는 자리야. 저는 이어지는 영상에서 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우리가 수익을 더 볼 수 있는지 그 얘기를 드릴 겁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당장의 주가요, 여러분들 제가 굳이 말씀 안 들어도 지금 이런 자리 좋게 보는 사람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명확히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알테오젠 우리 지금 삼십일만 원 여기다가 선 한번 닦아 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주가가 어떤 상황인지 대략적으로 윤곽이 잡힙니다. 지금 뭔 자리? 아주 그냥 뭐 닭꼬치예요. 꼬치에 그냥 꿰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제자리 걸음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뭔 생각하냐? 알테오젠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 생각을 해. 하락 추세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뭔 자리야? 횡보하고 있습니다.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제자리 걸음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이런 주가를 매매를 할 때는요, 반드시 뭐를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자리가 딛고 올라갈 자리인지 아니면은 꼬라 박을 자리인지 이거를 따져봐야 된다고. 만약에 우리가 지금 두 달 동안 옆으로 횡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지만은 딛고 다시 제자리 사십만 원 제자리로 올라갈 자리라고 한다면은 지금 자리 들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알테오젠의 이런 차트를 분석하려면은 단기 추세 일봉을 보는 게 아니라 중장기 상승 추세 주봉을 봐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알테오젠은 지금 어디를 수복하려고 어디를 뚫으려고 하고 있다? 우리 머리 위에 달려있는 이 형광색 선, 주봉 십 선, 이게 생명선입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이십삼 년도 재작년부터 알테오젠의 이 엄청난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폭등이 나왔는데 이때 여러분들 사만 원짜리가 열 배가 넘게 올라갔어요. 근데 올라갈 때 잘 보세요. 계속 올라가기만 했어. 떨어질 때도 많았어. 꺾여가지고 이 생명선 있잖아요. 이탈하고 여기도 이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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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냥 주가가 예쁘게 올라가지만 않았습니다. 이탈했던 적 많아. 지금도 이탈했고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탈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한 거야. 지금 이탈하고 나서 횡보하고 있죠. 우리 작년 사월 달에도 이탈하고 나서 횡보했잖아. 이탈하고 나서 횡보했잖아. 횡보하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 딱 보세요. 위에 흰색 형광색 선 있죠? 여기 윗꼬리 저항 맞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삼십이만 원 이 자리를 그래서 못 뚫는 거야. 우리 머리 위에 뭐가 있으니까? 기술적 저항대가 있으니까. 하지만은 저항을 맞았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까? 아니죠. 이 저항을 지금 뭘 하는데 잡아먹고 잡아먹고 잡아먹으면서 일어나고 있다고. 이미 우리 바닥은 잡혔어요. 십이월에 바닥은 잡혔고 들고 일어나는 과정이야. 언제처럼요? 제가 여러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차트를 이탈하고 사월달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이탈했어요. 깼죠? 뭐 나와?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이 저항을 잡아먹으면서 들고 일어나는 과정. 들고 일어나서 이 선을 마침내 밟아내면은, 밟고 빨딱 서면은 뭐가 나와? 폭등이 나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이월 달에 머크 터지기 전에도 똑같아. 차트 깼어요? 주봉 십선 깼습니다. 깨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이거를 들고 일어서 가지고 빨딱 서면은, 그죠? 들고 일어서서 빨딱 섰죠? 여기서부터 뭐야? 폭등이야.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위치한 알테오젠 이 자리가 정말로 죽을 자리입니까? 지금 당장에 뭐 외국인들 기관들 코스닥, 코스피, 대한민국 주식 팔고 나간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휘둘려 가지고 뇌동매매에서 팔고 나갈 그런 자리입니까? 아니죠. 우리 지금 차트 회복하고 있는 그런 자리인데 들고 있으면은 상승 추세가 회복된다는 소리가 여러분들 무슨 얘기겠습니까? 상승 추세가 회복된다. 그러면 다음에 올라갈 때는 뭐가 나온다? 전 고점을 넘어가는, 우리 전고점 사십오만 원에 넘어가는 뭐가 폭등, 폭등이 나온다고요. 사십오만 원에 넘어간다는 소리야. 지금 주가 얼마인데요? 삼십만 원. 사십오만 원 넘어가면 몇 프로? 최소 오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들고 있을만 하잖아. 이 자리에서 딛고 올라가는 순간 우리한테 오십 퍼센트 수익이 보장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지금 특히 어떤 분들 당장에 지금 알테오젠 주가가 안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당장에 올라가는 저거 뭐 테마주, 뭐 유리기판 테마, 저기 뭐시기냐 그 뭐 원전주, 뭐 정치 테마주 이런 거 잡으러 가시는 분들도 제가 계신 걸로 알고 있어. 그분들께 딱 말씀드릴게요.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불안정한 그거, 그런 데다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것보다 그냥 안정적인 대장주 알테오젠 꽉 잡고 계세요. 우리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더 먹을 수 있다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십만 원도 가능한 자리야. 자, 지금부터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은 뭐야? 그냥 순전히 차트 분석을 한 거야. 지금 자리는 차트만 봐도 팔아야 될 자리는 아닙니다. 샀으면은 샀지 이게.
저는 거기다가 뭐도 추가해서 설명드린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알테오젠의 바닥을 누가 잡았습니까? 이전에 그 뭐 슈퍼개미 형인우 씨가 들어와가지고 바닥 잡은 겁니까? 물론 그분 수급도 들어왔겠죠. 근데 그분과 별개로 누가 있어요? 알테오젠을 옛날부터 관리하고 있는 터주대감 주포 양반이 계십니다. 저는 이 양반 쫓아가요. 저는 형인우 저 양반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보다 더 오래된 터주대감이야. 그냥 말 그대로 이 양반 쫓아갑니다. 이 양반이 어떤 양반이냐? 알테오젠 바닥에서부터 매집해가지고 속된 말로 뭐야? 세력이야. 일종의 세력이 되셨어. 왜? 지분이 많으니까. 돈을 많이 들고 계시니까. 그리고 단순히 돈을 많이 들고 있다 그 문제가 아니야. 샀다 팔았다 하면서 그 사람이 뭐를 해요? 바닥이 나오잖아. 주가가 떨어지잖아. 이 사람 뭐해? 노란색 화살표, 노란색 화살표. 여러분 뭐 하는 것 같아요? 떨어지면은 바닥에서 들어 올려. 이 양반이 바닥 딱 찍고 바닥 딱 찍고 들어 올린다고 들어 올린다고. 지금 차트 깨졌죠? 뭐 하는데? 바닥 잡고 들어 올리고 있잖아. 누가? 여기 터줏대감 세력이요. 그래서 제가 이 양반 쫓아다니는 거 왜? 이 양반 쫓아가면은 주가가 떨어져도 뭘 할 수가 있어요? 떨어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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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딛고 수익 볼 수 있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리 언제나 비슷하다고 했습니까? 작년 사월 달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했잖아. 실제로 작년 사월 달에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장에 있었습니다. 자, 지표가 두 개가 더 추가가 됐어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방금 여러분들이 보셨던 이 주포 있잖아. 세력. 이 양반이 팔고 나간 자리야. 검은색 선은 주포 이 양반의 잠재적인 목표 가격입니다. 자, 이거를 활용해서 우리가 이거 어떻게 분석할 수 있냐면요. 노란색 화살표. 이 양반이 바닥에서 받아 먹으면은 거기가 바닥이야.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면 거기가 목표가죠. 근데 목표가 찍었다고 고점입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다. 똑같은 역사 사월에도 반복. 바닥에서 다 주워 먹었습니다. 검은색 선까지 목표가 갔어. 세력이 팔고 나가면 고점. 자, 근데 중간에 이렇게 막 찍어 눌리는 자리가 나와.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세요? 우리 여러분들 작년 이월달 삼월달에 왜 올라갔어? 머크랑 독점 계약해가지고 그 뉴스 터지고 올라갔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머크 뉴스 나오기 전에 이미 큰 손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놨다. 그리고 주가 올라가기 전에 뭘 했어요? 일부러 개미를 다 털고 갔다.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척 급락시켰어. 내려가는 척, 안 가는 척, 차트 깨진 척. 심지어 여러분들 이월 이십이일 날 이날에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작년 요때 머크 공시가 뉴스가 이때 나왔거든요. 뉴스 나온 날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급락시키고 올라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 다 팔았어. 차트 깨진 줄 알고 다 털어먹고 올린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뭐 저 때만 그랬어? 여기 주포가 그러니까 얌전하게 올려주는 사람이 아니라고. 보세요. 오월 달에도 올라갔다가 세력이 팔았어. 어떻게 돼요? 차트 깨졌어. 순식간에 뭐 일주일 만에 뭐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씩 빠집니다. 이거 손절 안 할 수 있습니까? 근데 손절하시면 안 돼. 왜 그런 줄 알아?
작전 세력의 목표가가 이미 얼마입니까? 거의 삼십만 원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검은색 선이 저기 위에 걸려있잖아. 들고 계셔야죠. 저는 여러분들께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해왔습니다. 지금 자리뿐만 아니라 작년 오월 달에 여러분들께서 방금 보신 이 자리거든요. 오월 이십이일 여기잖아. 자, 오월 이십이일 날에 제가 영상 찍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이 찍어 눌려가지고 주가 떨어졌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는 저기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조만간 세력들 장난질 할 거니까 한번 찍어 눌릴 거다. 다 말씀드렸어. 들어보시면 압니다. 그러면은요, 이게 올라가기 전에 얘네들이 곱게 안 올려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바로 올려줘도 되거든요. 꼭 이렇게 음봉 만들어가지고 차트 깨는 척. 여기 심지어 아래 꼬리 달린 거 보세요. 이날 장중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다가 이십 퍼센트를 말아 올린 겁니다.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들고 있던 사람들 다 손절났어요. 이 자리에서 손절나. 여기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또 손절해. 이거 뭡니까? 개미들 다 털어먹고 올린 거예요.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수작질을 부립니다. 이런 식으로 수작질 부리는 구간이 앞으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아니, 한 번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막 팔 퍼센트 푹푹 빠지는 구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눌림목과 매도 타점을 혼자서 구분할 수 있다. 제 방송 오래 보시면은 아마 감이 좀 잡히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혼자 매매하시면 되는데, 제 방송 처음 보시거나 아니면 난 드릴 테니까 미리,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발 팔 때 떨어지고 나서 팔면은 아깝잖아요. 기왕에 여러분들 제 방송 오셨는데 여러분들 알테오젠 잘 사셨습니다. 올라갈 종목 잘 사셨고 지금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습니까? 한 이십팔만 원 언저리에 걸려 있거든요. 지금 십구만 원 기준으로 이십팔만 원까지 올라가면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기대 수익 나오죠. 하지만 여러분들 검은색 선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까? 올라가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한 다음 주쯤 가면은 삼십만 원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따 단기적인 이번 상반기 유월까지의 목표가 삼십만 원 잡으시면 되는데요. 제가 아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저 얘기를 이제 오월 달에 드렸습니다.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들 장난질 시작했죠. 주가 떨어뜨려서 개미들 다 손절시킨 다음에 차트 깨진 것처럼 쇼한 거야. 그래놓고 지들은 바닥 잡아가지고 진짜 주가 어떻게 됐어요? 검은색 선이 있는 이십팔만 원 위로 거의 삼십만 원까지 올라가서 이 단기 시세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거를 또 이 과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예요? 주가가 한 달, 두 달 제자리 걸음 횡보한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못 갑니까? 잘만 가. 조건이 뭐야? 바닥에서 세력이 잡아주면 이 큰 손들이 들어와가지고 바닥이다 시그널을 주면은요, 올라갔다가 찍어 눌리고 이 이동 평균선을 이탈을 하건 주봉 상승 추세가 깨지건 결국 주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검은색 선까지 간다는 거예요. 뭐 어쩌다가 한번 운 좋아서 얻어 걸린 겁니까? 일월 달도 똑같잖아. 떨어졌다가 세력이 바닥 잡으니까 머크 제로 받고 검은색 선까지 올라간 역사가 이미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하반기에 사십오만 원 한번 갔잖아. 세 번 반복된 역사고 이제 올해 네 번째 반복된 역사입니다.
자, 그러니 지금 자리 여러분들 이제 다시 다르게 보이실 거야. 지금 검은색 선이 어디 걸려 있습니까? 오십만 원입니다. 작전세력 뭐합니까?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한 두 달 동안 횡보하고 있어. 그럼 지금 이 자리가 정말 팔아야 될 자리 맞습니까? 차트적으로 따져봐도 지금 터줏대감 주포 이 양반들 하는 걸 봐도 이래나 저래나 들고 계셔야 된다. 이게 오늘의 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물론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 들어도 당장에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고 당장에 주가 떨어지고 있고 이러면 사람 마음이 어떻습니까? 여전히 불안하거든. 혹시나 그러신 분들 계신다면요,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팔아야 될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자리 아닙니다. 타, 팔아야 될 타점 어딥니까? 최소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최소한 목표가는 디뎌내는 자리, 제값은 받고 팔아야 된다. 그 자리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나랑 같이 작전세력 따라가가지고 여러분들 꼭 수익 챙겨 가시고요. 여러분들 하시는 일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결국에 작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결국에 저는 지금 여러분들 뭐 하고 있냐면요, 지금 올라갈 자리니까 들고 계세요. 바닥입니다. 그 얘기를 드리는 거야. 언제나 똑같은데요. 작년 오월 달하고 똑같잖아. 지금 주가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횡보만 하는데 들고 계시면은 유월부터 삼십만 원 올라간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더 갈 건데 찍어 눌린다고 쪼시면 안 된다고, 들고 계셔야 된다고 똑같은 얘기 하잖아. 여러분들 이거 들고 있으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기간 뭐 영원히 들고 있으라고 말씀 안 드려요. 일 분기 내에 무조건 올라갑니다. 일 분기 내봤자 일월, 이월, 삼월이야. 벌써 일월 반 지나갔어요. 한 달 반 남았습니다. 한 달 반, 일 개월 반, 삼십 거래일 안에 결판 봅니다. 여러분들 나 지금 미리 말씀드리는 거야. 정말로 이번에도 주식 방앗간 네 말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너가 보고 있는 이 작전 세력이라는 이 이론대로 진짜로 세력이 있는지 없는지 난 이미 여러분들께 근데 결과로 보여드린 바 있어. 정말로 작전 세력이 없고 주식방 네가 떠드는 얘기가 허무맹랑한 얘기라면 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가가 움직입니까? 왜 진짜 찍어 눌렸다가 왜 진짜 삼십만 원 갑니까? 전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십만 원 우리 전고점 넘어갑니다. 지금 손실 중이신 분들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어. 다만 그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쉬울 거라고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어려울 거야. 왜? 우리 작년에도 겪어봤잖아. 올라가다가 막 패대기 치고 이런다니까. 지금도 보세요. 두 달 동안 꼼짝도 안 하잖아. 아주 그냥 사람 피를 말려요. 작년 사월달, 오월달에도 두 달 내내 제자리 걸음만 해서 아주 그냥 바싹바싹 마릅니다. 원래 이런 애들이야. 원래 이렇다고. 작전 얘네들 원래 이런 애들이야. 이거를 견뎌내는 사람만이 달콤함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고진감래라고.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힘드시면 제가 그 기준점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 알려드리기 테니까 꼭 타점 받아가십시오. 그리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어지는 영상에서 뭐를 짚어드릴 거냐면요, 이런 작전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는지 얘네 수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우리가 작년에 이거 매매해 보신 분들 알 거야. 머크 제로 나오기 전에 이미 바닥에서 매집을 다 해놨다는 거. 뭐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머크 제로 터지기 전에 바닥에서 이미 다 들어와 있었잖아. 이거 여러분들 유월 달에 삼십만 원 올라갈 때도 똑같잖아. 바닥에서 이미 매집 다 해놓고 주가 올린 거잖아. 지금 얘네들 바닥에서 들어와 있죠. 이거 나중에 오십만 원까지 올라가면 뭐 되는 거야? 똑같은 자리 되는 거야. 오십만 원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갈까요? 호재 터지겠죠? 뭐 우리 에스씨 제형 지금 파이프라인이 한두 개냐고. 거기서 터질 수도 있고, 우리가 이미 얘기가 나왔던 머크나 다이치 산교에서 후속 재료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아니면은 뭐 전혀 시장에서 예상치 못했던 뭐 라이센스하고 관련해가지고 뭐 신규 뭐가 터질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 중요한 거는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다음에 나올 호재가 뭐가 됐든 간에 얘네들이 지금 바닥에서 들어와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터진다는 거야. 그 호재가 나온다는 거야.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거를 그 정보를 알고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런 작전 세력들이 이런 뉴스, 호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런 명분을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거기에 초점 맞춰서 여러분들께 관점 잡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작전 세력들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까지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팔아야 될 자리 나오면 문자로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문자 어떤 식으로 보내드려 왔는지 여러분들께 공개할 테니까 이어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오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오월 십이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오월 십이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월 십이일 보이시죠? 오월 십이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십이만 천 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가총액 이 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오월 십이일 오전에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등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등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천만 원이에요. 근데 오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오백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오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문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십이월 십팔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십이월 십팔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